몽염열전에 보면은 진시황 26년에 30만 군사를 거느리고 융적을, 이 융이라는 거는요, 융이라는 건 무조건 산서에 있었어요, 여러분. 예. 이것도 제가 이미 방송 다 했습니다. 반복하지 않겠습니다. 시간이 걸리니까. 앞방송을 찾아보세요, 여러분들. 그러면 이 융적은 산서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. 산서를 떠난 적이 없어요. 북융이라고 하는 거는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 방송을 찾아보시고, 예. 그래서 이 융적을 북쪽으로 내쫓으려면 산서라는 거예요. 이게 산서. 예. 그래서 하남을 회수했다. 하남이라는 건 지금 하남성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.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. 요 자료를 볼까요? 요 자료에서 보면 혼하와 창두하 그리고 이쪽에 황하가 있는데 이쪽은 황무지기 때문에 점령하는 거에 의미가 없어요. 여기는 흉노 애들이 말 타고 다니지도 않는 지역이에요, 여러분들.